부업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 안내 영상 만들어 드려요. 일단 어 제가 보내드린 링크로 탑존 포인트 이제 가입하시면 요런 화면 가입하시고 이제 그 로그인 하시면 요런 화면 뜨잖아요. 그럼 일 번 눌러보세요. 그럼 여기 바로가기 생성 되죠? 바로가기 생성 누르시면 홈 화면에 추가 되잖아요. 그럼 추가 누르세요. 자, 추가 누르세요. 그러고 바탕화면으로 이제 가보면 어, 여기 뒤에 추가 저는 이제 이미 돼 있는데 없으시던 분들 요 쿠팡 이제 피가 생성되거든요. 그러면 지금부터는 자, 여기 또 쿠팡 피 생겼잖아요. 그러면 지금부터는 옛날에는 쿠팡에 피가 없는 그냥 빨간 쿠팡이잖아요. 이것으로 쇼핑하시면 되는 거예요. 이제 그, 그 쿠팡, 아, 쿠팡 대신에. 근데 쿠팡이 깔려 있으면 자꾸 습관적으로 자꾸 옛날 그 쿠팡에 가서 쇼핑하게 되니까 쿠팡은 눌러, 눌러서 홈화면에서 없애주시고 얘를 끌어다가 이제 제일 앞에 잘 보이는 데다가 놓으시고 이제 쇼핑하실 때 하시면 일단 이제 일 단계가 된 거예요. 자, 이렇게 제가 일 단계 됐다고 여기 갖다 놓을게요. 그러고 다시 자, 제가 어디로 가냐면 아까 설치하신 자, 탑존 포인트로 가보겠습니다. 요 탑존 포인트 여기 있죠? 하시면 자, 이거 누르시면 이번에는 고급을 눌러보세요. 고급 누르시면 쭉쭉쭉쭉 내려가요. 그러면 어느새 저 쿠팡 칠 기, 이거 아, 탑, 이거 쿠팡 칠 기인데 탑존 부업 십사 기 부업 지원 회원 모집 이렇게 돼 있죠. 부업 지원 오픈 카톡방 입장 누르셔서 들어가시면 돼요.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그, 그 쿠파, 요 쿠파스 챌린지 팀에서 다 도와주시니까 하라는 대로 따라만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너무 쉬워요. 자, 일단은 자, 먼저 어, 탑존 포인트 가입한다. 그 다음에 쿠팡 피를 생성해서 이제 홈화면에 끌어다 놓고 그것으로 쇼핑한다. 그 다음부터는 여기 이제 요거 누르시면 동의동의 누르셔서 이제 이렇게 입장이 되실 거예요. 탑존 부업 십사 기로. 그러면 거기서 안, 안내 받으시면 되고, 그러면 어떻게 수익이 일어나냐면 우리나라 사람들 중에서 그 앱, 앱을 사용하는 비율을 보니까 카톡은 거의 안 쓰시는 분이 없잖아요. 어린 아이들까지 다 쓰는데 그 다음으로 많이 쓰는 앱이 쿠팡이에요. 그 다음에 당근이더라고요. 제가 얼마 전에 당근 강의 들으면서 리서치를 보니까 그러면 거의 다 주변에 있는 분들이 어, 쿠팡을 쓰시잖아요. 그러면 쿠팡 쓰니? 그렇게 물어보면 그래 그러면 어 쿠팡 쓰면 이거 탑존 이거 한번 깔아봐. 그래서 이렇게 하면 어 자, 좋은 점이 있죠.
어떤 점이 좋으냐면 어, 이렇게 들어갈 때마다 이제 포인트도 주고요. 똑같은 물건이라도 더 싼 가격에 제공을 해준다 그래요. 그럼 그냥 어차피 요즘 삼천 포인트 있잖아요. 어차피 쿠팡 쓰는 거니까 어, 나를 소개해 주신 분한테 이제 삼 퍼센트, 삼 퍼센트? 삼 퍼센트의 수익이 돌아가죠. 그 다음부터는 내가 또 다른 사람한테 소개를 똑같이 소개를 했을 때 그 사람이 쇼핑한 거에 삼 퍼센트가 저, 저한테 이제 어, 적립이 되는데 매달 적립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좋죠. 이번 달 하고 끝. 대부분은 그렇잖아요. 소개를 하거나 그러면. 근데 그게 아니라 그 사람이 어, 쇼핑을 얼마를 하든지 간에 이 사람이 쿠팡을 아예 해지하고 안 쓰기 전까지는 계속 나한테 수익이 생기니까 자동 부업이라고 하는 거예요. 너무 좋죠. 그래서 저도 이제 어제도 저희 학생 하나가, 요즘 중학생도 당근 많이 해요. 막 물건 샀다 팔았다, 자기 화장품 샀다 팔았다 막 이러거든요. 그래서 학생들은 뭐 부업 챌린지까지 연결해 줄 필요는 없지만 아 이거 그러면 선생님한테 도움이 되는 건데 해줄래? 그랬더니 네, 뭐 이렇게 하면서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그 다음에 친구들 만났을 때, 가족들 만났을 때 이렇게 해서 그 친구도 이제 부업에 관심이 있으면 챌린지까지 이제 이렇게 연결해 드리면 되고, 챌린지 관심 없으신 분도 많으세요. 그러면은 그냥 어차피 하는 거니까 내가 뭐 귀찮게 하는 거 하나도 없고 하니까 그다음부터는 이제 이렇게 도움을 받으시면 되는 거예요. 우리 어, 요 부업 챌린지 클래스에 들어가지 않으시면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혼자 쩔쩔매시니까 어, 챌린지 반에 들어가셔서 도움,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면 됩니다. 이상 쿠파스 챌린지 안내드렸습니다.